저는 이 통매음 좀 악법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팀한테 일부러 유미 소라카로 트롤 짓을 하면서 욕을 유발하면서 뭐 욕을 하다 보면은 이제 흔하게 성적 욕설도 많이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걸 유도해가지고 뭐 어떤 여성 유저는 뭐 통매음 이 건을 가지고 한 달에 한 1,000만 원씩 2천만 원씩 이제 합의금으로 뜯었다 뭐 이런 사례도 많이 봤었는데, 굉장히 많은 그런 입체적인 요소를 많이 보거든요. 어떻게 그런 얘기가 오고 갔는지, 상대방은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지.
변호사님, 그 게임 좀 하셨나요?
네. 아, 요새 게임 할 시간은 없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좀 좋아했어가지고, 네.
어떤 걸 하셨죠?
요새 롤이랑,
롤 티어가 그러면.
롤 티어는 제가 진짜 빡세게 하면 다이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 <laughs> 아,
근데 현 시점 브론즈 4거든요. 근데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롤 하시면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채팅이 상당히 맵잖아요.
네. 네. 아, 그쵸. 예. 부모님 안부 물어보고.
실제로 모욕 뭐 이런 거는 뭐 그렇다 치고 이제 어떤 성적인 그런 걸 해서 통매음에 걸렸다.
네. 네. 그쵸.
이게 그럼 범위랑 이런 게 좀 어떻게 되나요?
우선은 이게 행위가 어쨌든 채팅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범죄가 많이 있잖아요. 모욕, 명예훼손뿐만 아니라 말씀 주신 것처럼 통매음, 이 부분 저도 조금 많이 말씀드리고 과거랑 현재가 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통매음 같은 경우는 사실 생긴 지가 얼마 안 된 법률이기 때문에 예전 같았을 땐 정말 자기 또는 타인의 성적인 어떤 목적, 성적인 만족감을 얻은 목적으로 통신 매체를 통해서 음란한 표현을 전달해서 도달해야 되는 이런 엄청난 엄격한 요건을 갖고 있는데, 사실 이게 말씀드렸던 생긴 지 얼마 안 된 법률이었었어가지고 이제 신고가 되고 경검에서 조사를 하고 이러면은 벌금 나오고 성범죄자 되는 경우 진짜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좀 하고자 나온 판례라든지 변호사들이 내세운 법리가 그 도대체 성적 목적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행위면 되느냐, 진짜 막 성기를 언급하고 정말 야한 행위를 이제 묘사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냐 뭐 이런 취지의 대화랑 되게 공방이 오고 가서 한때 주춤했었다가 한 2024년도에 이제 대법원 판례가 나와가지고 이걸 한번 깼었어요. 그래서 욕설을 하면서 그 행위 자체가 성적인 행위나 목적, 어떤 만족감, 좀 흔한 말로 저질스러운 그런 게 표출되어 있으면은 그 행위 자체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해당된다고 또 봤는데, 이것 때문에 이 통매음을 이제 유발시켜가지고 돈을 버는 통매음꾼들이 진짜 많아졌거든요. 이제 인터넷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뿐만 아니라 게임 같은 경우, 롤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뭐 여성 캐릭터도 많고 여성 유저들이 뭐 특정 이제 라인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하필 또 캐릭터들이 뭐 유미나 뭐 이런 뭐 소라카, 물론 소라카 되게 어려운 캐릭터인데 뭐 막 어홍 어홍 막 이런 여성인 듯한 제스처를 보이면서 우리 팀한테 일부러 유미 소라카로 트롤 짓을 하면서 욕을 유발하면서, 뭐 욕을 하다 보면은 이제 흔하게 성적 욕설도 많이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걸 유도해가지고 뭐 어떤 여성 유저는 뭐 통매음 이 건을 가지고 한 달에 한 1,000만 원씩 2천만 원씩 이제 합의금으로 뜯었다, 뭐 이런 사례도 많이 봤었는데, 제가 뭐 특정 성별을 뭐 대변한다 이런 게 아니라 하도 이런 이 말도 안 되는 통매음, 저는 이 통매음 좀 악법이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충분히 명예훼손 모욕 이나 그런 걸로 충분히 규율이 될 수 있는 법률인데, 굳이 성범죄자로 이제 만들 것까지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 통매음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폭넓게 인정이 됐습니다. 어떤 성기에 관련된 말만 하면은 무조건 그냥 일반 모욕이나 명예훼손 아니고 바로 이걸로 엮여버리고, 또 통매음이 가장 위험한 점은 명예훼손 모욕과 달리 1대1 대화도 모두 성립한다는 게 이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왜냐면 공연성 요건이 없이 그냥 내가 그냥 성적으로 모욕감 느꼈다, 내가 수치심 느꼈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인정이 됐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하도 이런 수사권에 대한 혼란을 유발하고, 그러니까 송치되고 기소되고 하면은 무조건 다 정식재판 청구해서 재판 업무에 되게 마비가 한때 왔었어요. 이 통매음이란 이 범죄 때문에. 그래서 2025년도부터는 대법원이 목적, 욕망 이런 부분도 되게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따지고 어떻게 이르게 된 계기, 예를 들면은 예전처럼 통매음꾼들이 자기 여자인 거 막 내세우면서 상대방한테 어느 정도 성적인 발언을 일부러 도발시켜서 유도하거든요. 뭐 그런 부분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남자한테도 아유 너 같은 놈들 뭐 밤일도 못하니까 게임이나 하는 거지 이래버리면 남자들도 이제 열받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반박해서 여성에 대한 성적인 뭐 말하고 이랬었을 건데, 통매음이라는 행위가 발생된 계기 뭐 이런 경우도 다 이제 고려를 해가지고 무조건 성적 저속적 표현이 통매음으로 엮이게 돼가지고 성범죄자 만드는 건 이제 요새 많이 지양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냐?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요새 들어서 통매음 범죄 관련해서 변하고 있는 이슈가 아닌가. 근데 이건 저는 잘 되고 있다 생각해요. 사실 이 법 자체가 좀 폐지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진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너무 애매한 법률이었기 때문에 이 성적 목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이제 구체적으로 그리고 엄밀히 좀 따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계속 야한 사진, 특히 성기가 노출된 사진 이런 거를 막 10장 20번 뭐 이렇게씩 보내면 이건 당연히 통매음을 처벌을 받아야겠죠. 근데 일회성 싸우다가 일어난 어떤, 특히 본인에 대한 것도 아니고, 예전에는 보통 롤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하는 욕이 부모 욕인데, 부모님에 대한 어떤 성적인 표현 이런 부분까지도 다 통매음으로 인정돼서 실제로 제 주변 지인이 그렇게 처벌을 받았습니다. 부모님의 그런 성적인 어떤, 뭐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부모님의 성기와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심지어 여자가 여자한테 그런 얘기를 했는데 통매음으로 처벌을 받았어요. 어떻게 여성이 여성한테 성적 목적을 유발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통매음 통매음이 실무적으로 많이 구체화돼서 예전처럼 통매음꾼들 많이 없어지고 있고, 근데 저는 통매음 같은 법률이 그 스토킹 범죄처럼 그 법적 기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성기사진 한 번만 보냈다고 그걸로 성적 욕망을 뭐 불러일으키고 이것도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욕망이라는 거는 단순한 그런 찰나적인 감정에 발생하는 것은 아닌데, 그런 부분이 법에 그걸 녹이기에는 너무 구성요건이 복잡해지니까 판례화돼서 그런 식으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변호사로서 좋은 결과는 아니겠지만은 이거 가지고 성범죄자 되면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고 오히려 정말 수치스러워서 못 살 것 같거든요. 정말 큰 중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그러면은 이제 고소를 실제로 당했다.
예. 예.
그러면은 좀 어떤 식으로 방어를 좀 해나가야 될까요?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그런 입체적인 요소를 많이 보거든요. 어떻게 그런 얘기가 오고 갔는지, 상대방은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지, 실제로 상대방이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큼의 그런 표현을 했는지, 이거가 되게 많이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수사기관이랑 판사분들도 이 법률이 너무 애매하고 일정 기준이 없기 때문에 어떤 관련 하급심이라든지 관련 사례에서 무죄, 불송치, 무혐의가 나온 사례를 생각보다 많이 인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아 다르고 어 달라서 비슷하게 말했는데도 어떤 거는 무혐의 사례, 불송치, 불기소 사례가 있다 라고 하면은 수사기관 단계에서 잘 눌려가지고 송치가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좀 이렇더라고요. 실제 실무례가 그렇습니다, 이게.